그러니까 이런 크랙이 된다니까.
뒤.
그냥 감독님 에임 결이 약간 물결이야.
아 아니 근데 유민아, 애초에 씨발 십이 점 따인 것도 존나 웃겼다.
잔잔한 파도. 근데 심지어 궁까지 박았어.
근데 씨발 헬레드 끼고 있네. 와.
아, 웃기지 마봐.
존나 귀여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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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진세 형이 아니야 이 새끼야. 너 프로게이머야 이 새끼야.
이제 형도 따요 이거.
어.
와, 문도 나왔다.
감독님 탱커죠.
문도 문도.
와, 이거 문도?
감독님 탱커죠.
문, 문, 병도, 병도.
오.
어? 병도가 이게 어,
아, 공, 위도우 공 왜?
왜?
갑자기.
쓰면 안 돼?
위도우 공 쓰레기예요.
어, 병효선 출신.
아니, 쓰면 안 되냐고.
안 돼요.
안 되죠?
왜?
이렇게 지세요.
안 돼요.
왜?
졌으니까요.
아니, 그니까 그럼 다음 턴에 저기 되는 거야?
공이 없잖아요.
공 없잖아요 지금.
아니, 그니까 다음 턴에 궁이 생, 있는 거야?
계속 남아있잖아요.
예.
나 몰라 이거.
아.
그래, 나 십오 점 딴 거부터가 일단 지금.
감독님 이십 점만 따도 감독님 성공을 하자 이거. 이십 점 이상.
애초에 충이야. 이십 점 따면.
원.
아, 근데 이십 점 못하겠는데?
아, 근데 문나 간다 확실해. 근데 문나 확실해.
못 나셨어요?
아, 문나다 믿어.
와, 문배.
문나 민나 문나 문나 문나
와, 문면총.
얘들아 그 옆에서 그만해라.
문나
지금 이미 멘탈 좆되었어 지금.
민 민 민 민나?
와!
평주 평주. 아! 야, 근데 이거 이십 점.
뭐 어디였어?
야, 이거 야, 이거 이십 점 이긴다 이거.
기대냐 형님?
이십 점 따면 너 지는 거야.
아, 아니 근데 애초에 이미, 이미 진 거 같은데?
아, 아, 아.
오?
아니, 근데 물릴 거야 이거.
와!
뒤져 새끼야!
아니 울릴 거야 이게 좋아.
저가 아니고 유민이 형.
어, 물릴 거 이거 물릴 거 이거 개빡인데 지금?
유민이 형 지금 유머로 승천시키지 말고 지금 이미 좆됐어요 지금 커리어.
오씨, 아, 야, 야.
와.
아니 아니 저 이거 업데이트 안 해.
물려.
어?
내가 한 판 해보자.
아니, 감독님 이겼어요 근데 이건.
나 초대해봐.
아.
내가 한 판 해봐. 뭐야?
왜? 해줘?
내가 망파 하실래요?
야, 야, 괜찮아 아니야?
아 해봐 한번 초대 한번 해봐봐.
야, 사십 분 지났어.
아 이십 사십 분이야. 아이
상관없어, 상관없어.
네, 해주면 해준대.
와, 진짜 운, 운 좋다. 지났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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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유민이 날아갔다. 와.
아니야, 아니야. 좆됐네.